안녕하세요, 슈퍼마켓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거실을 더욱 아늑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줄 바로 그 아이템, 거실 러그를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거실은 우리 집의 중심이자 가족이 모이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이 공간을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 집안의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러그들은 여러분의 거실을 더욱 따뜻하고 모던하게 그리고 분위기 있게 변화시켜줄 거예요. 러그 하나만 바꿔도 거실의 전체적인 느낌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거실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러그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룸 플레인 소프트 러그입니다. 인룸 플레인 소프트 러그는 단순히 바닥을 덮는 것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열두 가지 매력적인 컬러 옵션으로 제공되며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부드러운 텍스처와 위생적인 소재로 설계된 이 제품은 여러분의 생활 공간을 한층 더 아늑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단단하고 차가운 바닥을 포근하게 변화시켜주어 집안 어디에서든 따뜻하고 환영받는 느낌을 제공합니다. 가벼운 오염은 청소기로 쉽게 제거할 수 있으며 심한 오염은 세탁기를 사용하여 간편하게 세탁할 수 있는 이 러그는 관리가 용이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더욱 유용합니다. 미끄러운 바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고를 예방하며 논슬립 기능이 탑재된 안전한 설계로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안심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실리콘 도트 처리된 뒷면은 미끄럼을 방지해주어 어린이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룸 플레인 소프트 러그는 단순한 러그를 넘어 생활을 한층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생활 필수품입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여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두 번째는 메르시데코 터치미 러그 카펫입니다. 메르시데코 터치미 러그는 세련되고 고급진 터치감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탁월한 선택입니다. 벨벳처럼 부드러운 극세사 소재와 팔 밀리미터의 짧은 털이 조화를 이뤄 눈에 보이지 않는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또한 메르시데코 터치미 러그는 사용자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가볍고 접을 수 있는 특성은 보관의 용이성을 제공하며 간단한 물세탁만으로도 청결을 유지할 수 있어 관리가 매우 간편합니다. 안전성 또한 중요하게 고려되었으며 미끄럼 방지 도트 처리가 된 뒷면 덕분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심플하고 모던한 네 가지 색상 옵션이 제공되어 개인의 취향과 공간의 테마에 따라 선택의 폭을 넓힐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특징과 기능을 갖춘 메르시데코 터치미 러그는 모든 공간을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가득 채울 것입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여 공간의 변화를 직접 느껴보세요. 제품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영상의 댓글란을 확인하세요. 세 번째는 크리미 단모 사계절 러그 카펫입니다. 크리미 단모 사계절 러그는 섬세하고 은은한 컬러감을 자랑하는 베이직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의 카펫입니다. 두 가지 컬러의 원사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녹아들며 포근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창출합니다. 이 제품은 국산 고밀도 원사를 사용하여 부드러운 촉감을 제공함으로써 맨발로 밟았을 때의 기분 좋은 감촉을 선사합니다. 또한 잔털 빠짐이 적은 단모 원단을 사용하여 먼지 발생이 적고 이로 인해 사계절 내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실제로 이 러그는 가정에서 쉽게 세탁할 수 있는 washable 카펫으로 유연제 처리 공정을 통해 파일의 엉킴없이 부드러움을 유지하며 청소기 사용에도 용이하여 관리가 매우 편리합니다. 다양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는 내추럴한 컬러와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아늑하고 멋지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는 이정데코 모더니스트 사계절 워셔블 거실 러그 카펫입니다. 이정데코 모더니스트 사계절 워셔블 거실 러그는 현대적인 감각과 우아함을 갖춘 제품입니다. 심플한 패턴과 감각적인 색감의 조화로 어떤 공간이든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변모시킬 수 있습니다. 특별한 패브릭 소재는 부드러운 촉감을 제공하며 이는 러그를 밟았을 때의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이 제품은 특수 라미네이트 기술을 사용하여 제작되어 본드 접착제 없이 열을 이용한 접착 방식으로 더욱 탄탄하고 견고한 구조를 자랑합니다. 또한 텐타 가공을 통해 형태의 안정성을 높여 사용 중이나 세탁 시에도 원단의 뒤틀림을 최소화하고 형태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공정은 러그의 내구성과 장기적인 사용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세탁이 가능해 관리가 편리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공간에 세련된 분위기를 더할 수 있습니다. 모던한 인테리어를 추구하는 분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BRINCH 패턴 극세사 먼지 없는 논슬립 카펫입니다. BRINCH 패턴 극세사 먼지 없는 논슬립 카펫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부드러운 촉감의 플란넬 원단으로 제작된 제품입니다. 다양한 디자인과 사이즈 옵션이 제공되어 거실, 침실, 사무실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적합한 이 카펫은 적당한 두께감과 함께 보온 및 보냉 효과를 제공하여 계절에 관계없이 쾌적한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소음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조용한 환경 조성에 기여합니다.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도 사용하기 좋으며 장판이나 대리석 바닥에서의 미끄럼을 방지하여 반려동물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세탁 및 관리가 간편하여 청소기 사용이나 물세탁, 기계세탁이 가능하며 중성세제를 사용하여 쉽게 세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거실 러그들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거실에 딱 맞는 러그를 찾으실 수 있으셨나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러그들은 모두 여러분의 거실을 더욱 아늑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아이템들이었어요. 러그 하나로도 거실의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러그를 선택할 때는 거실의 크기, 색상, 그리고 가족 구성원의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 소개해드린 러그들 중에서 여러분의 거실과 가장 잘 어울리는 러그를 찾아보세요. 구독을 해주신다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제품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영상의 댓글란을 확인하세요. 이상 슈퍼마켓이었습니다.